자, 이제 무신사 웹페이지를 보면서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워낙 유명하고 오래된 국내 브랜드이고 또 해외에서도 인지도를 쌓아가고 있는 근본이 있는 브랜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또 이제 구독자분들이랑 옷에 대해서 서로 이야기도 많이 하고 의견도 나누는 입장이라서 디네댓에 대해서 이야기 나눌 때는 가격적인 부분을 많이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그게 저는 좀 뭐 크게 와닿지는 않는 게, 제가 스무 살 때 디네댓이라는 브랜드가 런칭을 했거든요. 그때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인기가 많았고 그렇게 오래 자기 자리를 지키면서 런칭하고 나서부터 전개나 콜라보 이런 것들이 브랜드의 아이덴티티를 정말 잘 지켜오면서 전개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국내 브랜드를 사랑하시고 지켜봐 주시는 입장으로서 이번 고어텍스 라인 여러분들이랑 같이 보도록 합시다. 한번 이 룩북을 쭉 보겠습니다. 근데 이 소개를 나한테 맡기신 이유가 있어. 전체적으로 쓱쓱 보면은 아 이런 거는 솔직히 나랑 잘 어울리긴 해. 아, 딱 그거다. 캠핑 갔을 때 밤에 그 불멍 딱 때리면서 디네댓 고어텍스 룩북 스타일 같은 거 딱 입고서 이렇게 지글지글 고구마 그거 먹으면서 살짝 요렇게 입고 있으면 감성 있잖아. 저는 어떤 게 옷을 잘 입었고 패션 뭐 이런 거를 말할 때는 항상 환경, 상황에 맞게 자신의 스타일을 잘 버무리는 게 베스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외부 활동이나 아니면은 아까 예시 드린 캠핑 같은 경우에 이런 디스이즈네버댓 같은 경우로 조합을 하시면은 그 무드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코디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룩북을 쭉쭉 보시면은 이 제품에 대한 디테일을 좀 간편하게 볼 수 있게 잘 정리를 해놓은 것 같네요. 어, 현재 지금 보시는 페이지는 정가지만 십 퍼센트 어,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켓이 십팔만 구천 원이면 십칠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먼저 이 디스이즈네버댓 고어텍스 라인을 설명드리기 전에 이 제품들을 다 받아서 입어봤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모자는 좀 제 스타일이 아니었습니다. 어, 왜냐면 모자는 대체할 게 많아. 디스이즈네버댓을 사랑하신다면은 같이 스타일링하면서 버무려도 괜찮을 것 같은데 저는 모자는 개인적으로 제 스타일이 아니었고, 제가 진짜 일 탑으로 뽑은 거는 이게 진짜 이쁘고 감성적이에요. 디테일을 먼저 보여드리면은 고어텍스 원단을 사용을 했고요. 포켓 부분이 보면은 사이드 지퍼도 있고 다용도 고리도 있고 포켓도 이렇게 찍찍이로 되어 있네요. 시보리 부분도 딱 봤을 때 퀄리티 좋아 보이지 않아요?
아, two-way, 킹웨이. 제 채널 자주 보시는 분은 알겠지만 저는 이렇게 two-way 지퍼를 좋아해요. one-way 지퍼보다 two-way 지퍼가 좀 더 활용도도 높고 스타일링할 때 그냥 더 재밌는 것들이 많이 발생하거든요. 저는 그래서 two-way를 선호하는 편인데 와이케이케이 지퍼 two-way로 되어 있네요. 전 이 두 컬러를 고민하라고 하면 블루가 더 예쁩니다. 이 브라운 계열 같은 경우는 다른 브랜드도 많지만 이런 블루 계열인데도 되게 이렇게 예쁘게 나온 제품은 많지 않아서 디스이즈네버댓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팬츠 같은 경우는 완전 막 그렇게 루즈하게 나오진 않았어요. 그냥 여유 있는 핏 정도인데 굉장히 따뜻해요. 캠핑할 때 이 바지 하나면은 걱정 없을 것 같아요. 아, 이게 진짜 진정한 요즘 유행하는 차박, 그 다음에 캠핑할 때 스타일까지 지키면서 개꿀딱이지 않나. 세트인 어, 자켓인데요. 바지랑 세트로 입으면은 한 이거 하나 딱 입으면은 세트로 예뻐. 무난하잖아요. 그렇죠? 어, 컬러는 현재 세 가지가 있습니다. 아니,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드는 건 이 자켓이었어요. 제가 좀 이런 자켓류를 좋아하는데 그냥 어디에나 입어도 다 잘 어울리더라고. 아, 이 시보리도 되게 제가 좋아할 만한 느낌의 시보리고 뒷부분은 이걸 말아서 안에 어, 넣을 수 있습니다. 깃으로. 그래서 이 후드 같은 경우는 아까 사진과 같이 안에다가 접어서 넣을 수 있는데 그러면은 여기 깃 부분이 빳빳하게 삽니다. 그래서 그거를 선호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아니면은 목 부분이 살짝 걸리는 느낌이 있어서 불편해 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옷을 입으셨을 때 각자 느끼는 것들이 조금씩은 다르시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와, 이거 베이지 너무 잘 입었다. 그래서 아우터가 그냥 좀 어디에나 좀 잘 어울리는 핏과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컬러 두 가지로 되어 있어서 저는 이 제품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스타일리시하고 웨어러블하게 입을 수 있는 라인인 것 같아요. 예쁘죠? 어, 이 제품은 좀 호불호가 갈릴 수 있을 것 같기는 한데 너무 숏한 패딩은 나는 좀 어려 보이고 좀 싫다라고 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은 살짝 이렇게 기장감이 있는 이런 아우터에 좀 더 눈이 가고 선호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보면 총장이 라지 기준 팔십사, 뭐 엠 기준으로 팔십일이잖아요. 엉덩이 정도는 덮어주는 총기장을 사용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취향에 따라서 스타일에 따라서 뭐 조합해서 스타일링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과 디스이즈네버댓 고어텍스 콜라보레이션 라인을 봤는데 제품을 직접 눈으로 보고 입어보면은 확실히 퀄리티는 굉장히 좋고 아이덴티티가 느껴지는 브랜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신사 웹페이지를 보면서 어, 여러분들에게 콜라보레이션 소식을 전달해 드렸고요. 여러분들이 제 영상으로 인해서 어, 조금 더 도움이 되고 재밌게 옷을 스타일링 할 수 있는 날이었으면 좋겠습니다.